토픽김 토픽김 한국어 토픽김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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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자, 맛있는 음식이 있고요. 자, 또 여기에도 맛있는 음식 사진이 있어요.
네.
음. 이거, 이거 중국 음식인데 뭔지 먹어봤어요, 이거?
음, 이건 뭐예요?
이거, 이거 중국 음식이에요.
뭐예요?
중국 음식.
<laughs> 몰라요.
어, 그러니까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팽민 씨도 잘 몰라요. 그렇죠?
어, 네.
네네네. 어,
이거, 그거?
만두처럼 생겼는데 색깔이 이상해요. 모양은 만두예요.
아, 아, 아.
모양은. 왜 이런 사진을 가져왔냐면요. 여기 오늘 내용에 그 창업이라는 게 있어요. 창업. 여기 보면 창업이라는 말이 나와요.
음, 네. 음,
그래서 어, 창업하고 음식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나는 한국 사람이고 팽민 씨는 중국 사람이에요. 그러면 한국에 없는 중국 음식을 한국에서 팔면 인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네네네.
또 한국에, 중국에 없는 또 한국 음식 그런 거, 그렇죠? 어. 네, 그래서, 어, 자, 듣기인데요.
음,
듣기 전에 그, 지금 삼십일 번 이쪽으로는 좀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그 여기 그 먼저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이거를 먼저 읽어야 돼요. 팽민 씨가 잠깐 먼저 읽어봐요. 그 다음에 듣기를 시작할게요.
음, 네.
자,
음,
다 읽었어요?
네, 네.
음, 음. 자, 시작할게요. 음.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두 번 읽겠습니다.
재학생을 대상으로 한 창업 지원 사업은 사전 교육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전 교육과 함께 창업 지원금을 늘려서 더 많은 학생들이 실제로 창업을 해보게 하는 건 어떨까요?
지금 상황에서 창업을 해보게 하는 건 좀 이르지 않을까요?
교육이 부족하면 창업 과정에서 어려움이 많을 겁니다.
직접 부딪혀 봐야 배울 수 있는 것도 있잖아요. 그게 진정한 의미의 창업 교육인 것 같아요.
자, 한 개만 먼저 쉬운, 어,
음, 네. 어, 쌤, 첫 번째, 첫 번째 질문은 그거 정답은, 어, 이 번.
어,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들으면서 삼십일 번이 먼저 탁 눈에 들어와요. 탁 먼저 삼십일 번이.
네, 네, 네.
삼십이 번은 별로 한 번 더 들어야 돼요. 그렇죠?
네, 네, 네.
네네네. 그럼 삼십이 번 한 번 더 들을게요. 음.
네.
다시 들으십시오. 재학생을 대상으로 한 창업 지원 사업은 사전 교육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전 교육과 함께 창업 지원금을 늘려서 더 많은 학생들이 실제로 창업을 해보게 하는 건 어떨까요?
지금 상황에서 창업을 해보게 하는 건 좀 이르지 않을까요? 교육이 부족하면 창업 과정에서 어려움이 많을 겁니다.
직접 부딪혀 봐야 배울 수 있는 것도 있잖아요. 그게 진정한 의미의 창업 교육인 것 같아요.
삼십일 번,
<clears throat> 자, 그, 팽민 씨가 삼십일 번은, 어, 이 번이라고 했어요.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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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번은 맞아요. 음, 이 번은 맞아요.
음,
그럼 삼십이 번은요?
음, 음, 이 번? 이 번.
삼십이, 삼십이 번에 이 번이요?
네,
삼십이 번. 아, 그 남자의 태도로 알맞은 것을 그랬어요. 자, 그러면 여기 우리가 문제를 한번 봅시다. 문제를 한번 볼게요.
네.
자, 여기서 문제를 보면은요. 그 여자가 <clears throat> 재학생을 대상으로 한 창업 지원 사업은 사전 교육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삼십이 번은 남자 생각만 말해야 돼요. 어.
음, 네.
여자가 그렇게 말했어요. 사전 교육은 어떤 걸 하기 전에 먼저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네, 단어를 한번 볼게요. 사전, 여기 사전 교육이라는 단어 볼게요. 여기 보면은요, 사전 교육.
음,
여기 보면은, 어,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에 그 할 일에 대한 정보, 기술, 지식을 알려주는 게 사전 교육이에요.
어, 음,
음.
음, 네.
자, 그리고 이제 창업은 어떤 사업을 처음 시작하는 거고요. 네. 자, 그러면은요, 여기서 보면은, 어, 남자, 사전 교육과 함께 창업 지원금을 늘려서 더 많은 학생들이 실제로 창업을 해 보게 하는 건 어떨까요? 어, 여기서 보면 사전 교육과 함께 여자가 그랬어요. 사전 교육을 강화하자 그랬어요.
음, 네.
그럼 사전 교육과 함께 하면 어, 그 말은 조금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 어,
그치? 여자 말을 완전히 다 부정한 건 아니에요. 그렇죠? 여기 사전 교육과 함께 그러기 때문에 그 완전히 부정한 건 아니고요.
아,
음, 여기 사전 교육과 함께 사전 교육을 강화. 그래서 이게 그 여자의 말을 어, 그리고 이제 뒤에는 창업 지원금을 늘려서 그 창업 지원금을 늘려서 더 많은 학생들에게 실제로 창업해 보게 하는 건 어떨까요? 그랬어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일부는 인정하고 또 다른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렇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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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몇 번이에요?
마지막 사 번.
그렇죠. 이거예요. 사 번이에요. 그렇죠? 네. 이걸로 봐서는, 어, 그, 그리고요.
네.
지금 상황에서 창업을 해보게 하는 건 좀 여자가 이르지 않을까요? 그랬어요. 좀 이르지 않을까요?
음,
그 교육이 부족하면 창업 과정에서 어려움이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남자가, 어, 남자가 이제 그랬어요. 여기 직접 부딪혀봐야 배울 수 있는 것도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 번. 학생들이 직접 해보게 해야 한다.
음,
이게 이 번이에요. 그렇죠?
네, 네, 네.
네네, 삼십일 번에 이 말이에요. 그렇죠? 어. 그래서, 어, 그 정답이 거기에 있고요. 그래서 또 어려운 단어가 뭐예요?
어려운 단어?
네네네.
음,
여기, 어, 여기서 부, 사례, 그렇죠.
어려운 단어.
사례.
어, 부딪히다, 부딪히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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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히다.
여기 부딪히다.
네네, 부딪히다.
음, 음,
어, 요, 부딪히다, 반박, 요게 있는데요. 그, 무엇과 무엇이, 이, 이, 부딪, 부딪다의 피동사인데요.
음.
어, 여기 보면은, 그, 자동차가 부딪히다, 이런 거죠. 어, 뭐, 이런 거.
아, 네, 네.
의견이 뭐 충돌하고 뭐 부딪히다. 그런, 그런 거예요. 어.
음,
또, 사례는 어떤 일이, 에, 전에 실제로 일어난 일, 실제로. 어떤 일이, 그 설명을 할 때 어떤 사례를 예를 들어서 말을 해요. 그렇죠? 어. 또 바, 반박은 이제 반대해서 말하는 거고요.
음, 네,
음, 의견 주장을요. 자, 그러면 어, 하나씩 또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서 보면 그 남자의 생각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그랬는데요.
네,
그 남자의 생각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그 여기서 보면은요. 그 창업 사전 교육을 강화해야 된다. 여기서 그 남자의 생각이 여자가 말한 거예요. 이거는 그렇죠. 이거는 여자가. 어. 그리고 학생들에게 창업 지원 사업을 홍보해야 한다.
음,
그 어, 홍보? 어, 여기서 홍보라는 말이 여기는 없네요. 그렇죠?
네,
어, 여기서 홍보라는 그 남자가 홍보라는 말을 한 게 없어요. 남자 여기 남자가 두 개 있어요. 여기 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는데 홍보라는 말이 한, 한, 한 개씩 한 것이 없고요. 또 여기서 사 번 창업 지원 사업의 시행 기간을 연장해야 한다.
음,
남자가 그, 그, 어, 시행, 시행이라는 말을 한 게 없잖아요. 그렇죠? 어, 시행은 실제로 어, 행동으로 하는 게 이제 시행이에요.
음, 네,
그렇죠? 실제로 하는 거.
음, 네,
어, 어. 연장은 기간을 길게 하는 거고요. 그래서 어, 이것도 맞지 않고요. 그 다음에 삼십이 번도 한번 볼게요. 전부 남자의 태도네요. 여기도 남자네요. 그러니까 이게 들을 때 질문이 잘못하면 여자 말한 걸 자꾸 판단하면 큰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 사업의 효과를 회의적으로 바라고, 회의적은 부정적.
음,
그런 뜻이에요. 회의적.
아, 있어.
어, 회의적이다는 부정적이다. 어, 별로 좋지 않게 생각을 해요. 어, 그런데 남자는 긍정적이에요. 여기서 보면 사전 교육과 함께 창업 지원금도 늘리고, 뭐 창업도 해보게 하고, 직접 부딪혀봐야 배울 수 있고, 너무 적극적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아니고요.
음, 네.
또 사례를 들어 상대방 주장을 반박하고 있다? 아니죠. 일부 인정을 했죠. 여기. 예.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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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전 교육과 함께 여기 여자가 사전 교육을 강화하자고 하니까 네, 그거 함께 그래서 음, <clears throat> 완전히 반박한 거 아니고요.
아, 음,
어, 그 반박 아니고요.
음, 네.
그다음에 삼 번 상황을 분석하면서 발생할 문제를 염려하다는 걱정하다 같은 뜻이에요. 이거 어, 어, 염려하다, 걱정하다 같은 뜻이에요.
아, 음, 음, 네. 음, 음.
어, 남자가 걱정하는 내용은 없어요.
아,
창업을 해보자, 부딪혀봐야 한다, 뭐, 뭐 걱정하는 게 없어요.
음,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창업, 그 창업은 이제 어떤 뭐 사업, 회사 이런 걸 만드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 이, 지금 이 사진에 있는 이거는 팽민 씨 중국 음식인데 이거 뭔지 알아요?
이거?
이거 핑크색, 그 핑크색이 뭐 그 중국말 로버, 피알, 음?
어,
무, 그,
아, 아, 오, 아, 네, 네,
그, 그건데요. 음.
네. 그럼 뭐, 뭐예요?
이렇게 싸서 먹는 건데, 거기다 넣고.
아, 네네네.
그렇죠. 어. 그, 여기 뭐, 그, 오이도 있고 뭐 이런 게, 뭐 김밥처럼 이렇게, 이렇게 싸서 이렇게 먹는 것 같은데요.
음, 아, 아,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이것도 뭐,
이거 한국의 음식이에요?
아니, 중,
태국은 비슷한 음식도 있어요.
어, 이거 중국 사이트에서 사진 가져온 건데요.
어, <laughs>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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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도 비슷한 게 있죠. 한국에도. 한국에도 이제 비슷한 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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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이제 창업이라는 게 이제 성공하려면 이렇게 남들이 많이 있는 거 하면 성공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어, 어, 어.
음, 네.
막 이렇게 너무 많이 여기저기 있는 거는 다른 사람도 하고 나도 하고 뭐 그러면 경쟁이 너무 심해서 성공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 뭐죠? 남들이 없는 거, 응? 음. 그래서 그런 걸 찾다 보니까 나는 이거 이게 뭐지?
음, 네.
이게 이게 뭐지? 중국 사이트에 이거 음식 보니까 어, 무슨 만두 같이 생겼는데 그 여기 이제 여기 밑에 물이 있고요.
이거 저도 몰라요. 음,
그렇죠?
음,
아, 하.
그 이런 거 있잖아요. 창업이 돈을 많으면 좋지만 돈을 조금만 가지고 이렇게 시작해야 실패해도 마음이 아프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처음 창업할 때 시작하는 게 이런 음식 같은 걸 많이 해요.
음, 네.
그렇죠? 음식 종류.
음, 음, 네, 네.
한국에서는 특히 뭐냐면 치킨집, 그 닭 튀긴 거, 어, 어, 뭐 그런 거, 그런 게 창업 많이 그 처음에 시작하는 게 많은데요.
음,
또, 어, 또 뭐죠? 그 포장마차, 길에서 하는 거, 작게. 응?
음.
어, 중국에서는 뭐 요티아, 뭐 이런 거. 어,
对对对对对啊，油条，嗯，
어, 어, 그 뭐 한국말로는 이제 꽈배기 뭐 이런 말인데, 예.
嗯嗯 嗯，네，
예, 예. 그래, 한국에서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중국처럼 이렇게 큰 게 없어요.
嗯嗯
음. 자, 그러면 어, 여기서는 어려운 단어는 뭐 이미 다 설명을 했는데 또 그렇게 어려운 단어는 없죠.
음, 어, 지금 없어요.
근데 아까 이거 삼, 삼십이 번 틀렸잖아요.
<laughs> 네,
어, 이게 조금 어려워요. 여기 그 남자의 태도, 여기 그렇죠?
음, 네, 네, 네,
어. 그러면 지금 백민 씨가 해봤는데, 어, 이 지금 듣기가 두 번 나오잖아요. 그렇죠? 두 번.
음, 네.
그러면 삼십이 번, 일 번부터 찾는 게 편해요? 삼십이 번부터 찾는 게 편해요?
음, 사실은 아, 삼십이 분 더 편해요.
어, 삼십이 번이. 어,
네, 네, 네.
그런데,
그래, 어, 그래서 저는 먼저 삼십 일 먼저 들어야 해요. 음,
어, 이게 편하기 때문에 삼십일 번을 먼저 선택했다.
음,
그런데 또 이런 생각을 해요. 여기서 이제 그 나오잖아요, 소리가. 소리를 듣다 보면 그 여기 있는 단어가 먼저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음, 네.
그렇죠?
아, 네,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이 듣기 전에 먼저 빨리 읽어야 돼요, 여기를요. 그렇죠. 이 문제를. 그렇죠.
음, 음, 네, 네.
이거 듣기 문제 시작되기 전에 빨리 먼저 보지 않으면 늦어요. 그렇죠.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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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그래서 이거를 이거 엠피쓰리 소리 나오기 전에 얼마나 빨리 볼 수 있는가, 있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어, 그래야, 그래야 문제에 그 실수가 없이 빨리 선택할 수 있어요.
응, 네.
음.
음,
자, 그러면, 네, 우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네, 좋아요를 눌러 주시겠죠?
네.
여기 밑에.
<laughs> 네.
여기 밑에 좋아요, 여기 밑에 있습니다. 네, 좋아요.
네, 눌러주세요.
조- 네, 좋아요 눌러주세요.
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네.